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 1장 1절부터 4절과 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예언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말씀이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2장 1절입니다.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서 서겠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보겠다. 내가 호소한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를 기다려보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니 비록 더디더라도 그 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하는데 필요해서 읽었던 책 중에 굉장히 어렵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 책이 있습니다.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희곡인데요. 세뮤얼 베케트라는 작가가 쓴 작품인데 읽고 있으면 도대체 이게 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책이에요. 줄거리는 너무너무 단순해요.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이라는 두 남자가 고도를 기다립니다. 이게 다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기다리다 그냥 끝나요. 주인공 두 사람이 뭐 대화를 하는데 그 대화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서로 서로 딴 얘기만 하고 있어요. 고도가 누군지 왜 기다리는지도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는 게 연극의 전부예요. 이 고도를 기다리며가 처음 공연됐을 때 일반 관객은 물론이고 평론가들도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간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이 연극을 미국의 한 교도소에서 공연을 했는데 그때 죄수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다는 겁니다. 이 연극을 교도소에서 공연한 단 하나의 이유는 여성 등장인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교도소 측에서는 이제 이걸 공연을 하면서도 이런 재미없는 연극을 보여주면 죄수들이 폭동을 일으킬까 봐 걱정했다고 합니다. 근데 완전히 다른 반응이어서 오히려 놀랐다고 해요. 아마도 죄수들은 기다린다는 것에 대해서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또 절박한지에 대해서 너무너무 절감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 예언자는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록 더디더라도 그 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박국은 아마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절망적인 시대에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했던 예언자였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해서 여러 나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고, 남유다는 바빌로니아의 침공으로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빌로니아와 싸워서 이길 가능성은 전무했어요. 완전히 제로예요. 이때 이스라엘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예레미야가 말한 것처럼 바빌로니아에 항복하는 것뿐인 말 그대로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유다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의 구원을 포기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더 이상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포기했습니다. 하박국 1장 4절의 표현처럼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었습니다. 3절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예언자입니다. 그런데 예언자 앞에서 약탈과 폭력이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다는 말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일들을 거리낌 없이 행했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된 이유를 하박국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 않으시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렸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하박국의 말이라기보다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자기 변명을 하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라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기약 없는 기다림, 끝을 알 수 없는 기다림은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기다림이 끝이 없으면 기다려야 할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아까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 이야기를 했는데 이 고도를 기다리며는 당시 유행하던 부조리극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이게 부조리극인 이유는 기약도 없고 이유도 모르는 채 하염없이 기다린다는 게 부조리하다. 이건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납득할 수 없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부조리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유다는 지금 한가하게 기약 없이 기다릴 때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나라가 망하고 포로가 되고 죽임을 당하고 있어요. 아무 근거 없이 그냥 무작정 기다리기만 할 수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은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십니다. 그런 상황에서 뭘 기다리겠어요? 어떻게 기다릴 수 있습니까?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라는 말은 예언자의 말입니다. 백성들은 이미 그런 기대조차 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기 때문이 아니라고 예언자들은 이미 수도 없이 말했어요. 무엇보다 유다에는 아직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신실한 백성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그러신 적이 없어요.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셨기 때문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셨지만 그들을 버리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백성의 위치를 회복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박국 예언자는 그걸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하박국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립니다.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이 말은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말의 그런 표현이죠. 그러면서 하박국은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를 기다려보겠다고 합니다. 2장 1절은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서 서겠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다고 합니다. 초소나 망대는 좀 높은 위치에 짓거나 좀 높이 지어서 먼 곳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곳이죠. 요즘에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동네마다 소방서 망대가 있었어요. 높은 탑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 올라가서 보면 동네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집에서 연기가 나면 금방 연락이 와요. 혹시 거기 뭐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불난 거 아니냐. 그 연락이 안 되면 내려와서 그 집을 찾아가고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하박국은 거기가 나의 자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누구보다 먼저 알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예언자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예언자는 다른 사람보다 하나님의 움직임에 민감해야 하고 누구보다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가 있으니까요. 예언자가 자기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늦게 알게 된다면 더 이상 예언자일 수가 없겠죠. 성경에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파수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초소나 망대에 올라가서 시대의 흐름을 남들보다 먼저 파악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미리 알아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파수꾼이고 예언자입니다. 지금은 누가 그 역할을 해야 할까요? 교회가 우리 시대의 파수꾼이죠. 교회가 깨닫지 못하면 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교회가 알아차리지 못하면 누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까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못하면 교회는 어떻을까요? 하박국은 초소 위에 망대 위에 자기 자리에 서겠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리겠다고 합니다. 내가 호소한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를 기다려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막연한 기다림이에요. 기약이 없어요. 고도를 기다리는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처럼 부조리한 기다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기다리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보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드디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고 하십니다. 예, 길을 가다 보면 도로 위에 교통 안내 문자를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지, 여기 좌회전이 안 된다든지, 일방통행이라든지 이런 글자를 써놓은 것들이 있는데, 차들이 이제 속도를 내서 달려가는 그런 길에는 글자를 길쭉하게 씁니다. 아래 위로 길쭉하게 써놔서 걸어가면서 보면은 무슨 글자인지 잘 못 알아볼 만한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차를 타고 가면 빨리 가잖아요. 빨리 가면 글자가 위아래가 짧게 보여요. 이건 자연의 법칙입니다. 글자가 짧게 보이기 때문에 차를 타고 가면서 보려면 글자를 길게 써야 돼요. 마치 그런 것처럼 누가 봐도 알아볼 수 있게, 빨리 달려가면서도 글자를 알아볼 수 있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쓰라는 그런 얘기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달리면서도 읽을 수 있게, 누가 읽어도 알 수 있게 확실하게 쓰라고 하십니다. 누구라도 못 봤다고, 난 그런 거 본 적이 없다고, 그래서 몰랐다고 하지 못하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누구라도 읽을 수 있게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물쭈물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게 얼버무리시지 않아요. 성경은 읽어서 알라고 주신 것이지 읽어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게 쓰신 것이 아니란 말이죠. 다만 믿음이 있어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믿음이 없어서 못 알아듣는다는 것도 핑계예요. 로마서 1장에서는 하나님을 알만한 일이 사람에게 환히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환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창조 때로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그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하박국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묵시는 2장 5절부터 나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 주가 거룩한 성전에 있다. 온 땅은 내 앞에서 잠잠하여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는 말이 틀렸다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불의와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시지 않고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하는 것을 어쩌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불의와 악을 심판하시고 그런 악한 자들을 잠잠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만 그런 모든 일들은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 기다림의 끝을 믿지 못하기 때문 아닙니까? 기다림의 끝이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거나 이 기다림 자체가 헛된 것이다, 무의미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에서처럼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그냥 끝나버릴 것 같다, 그럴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기다릴 수가 없는 거죠. 결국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약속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고 약속한 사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 설명하시면서 그런 일들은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고 하십니다. 끝이 곧 온다는 말은 시간적으로 곧바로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는 뜻이 아니고 거침없이 막힘없이 이루어지고 있다, 진행되고 있다, 그런 의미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거침없이 막힘없이 진행된다. 누구도 그 앞을 가로막을 자가 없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약속을 무효로 만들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믿고 기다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2장 3절에 공연한 말이 아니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근거 없고 허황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키지도 않을 약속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킬 생각도 없으면서 지금 당장만 모면하려고 혹은 그냥 듣기 좋으라고 이런 빈 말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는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대와는 다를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너무 지체하신다, 너무 늦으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포기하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늦어진다는 것은 우리 생각일 뿐이에요. 더디다는 것은 우리의 느낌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늦으시는 법이 없어요. 두 사람이 약속을 했어요. 오후 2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한 사람이 낮 12시에 왔어요. 또 한 사람은 오후 1시에 왔어요. 그러면 오후 1시에 온 사람은 1시간 빨리 온 거잖아요. 근데 12시에 온 사람이 막 화를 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와? 내가 1시간이나 기다렸잖아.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가 약속 시간보다 2시간 먼저 와놓고 약속 시간보다 1시간 빨리 온 사람한테 화를 내는 건 말이 안 되죠. 근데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마음대로 우리가 결정하고서 우리 마음대로 막 서둘러 놓고서 하나님께 왜 이렇게 늦으시냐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늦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늦으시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염없이 기다리라고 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기다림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이 정하신 때라는 것은 몇 년, 몇 월, 며칠, 앞으로 몇 달 후, 몇 년 후 그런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때를 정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시간도 그런 식으로 정해져 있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라는 것은 하나님이 준비되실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준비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그걸 감당할 준비가 되었다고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그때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예요. 아이들한테 뭘 사주겠다고 약속을 하잖아요. 아이가 뭐 사달라고 막 졸라대면 그래 내가 사줄게 라고 약속을 해요. 근데 아이가 자동차를 사달라고 막 졸라대요. 그래서 아빠가 그래 내가 자동차 사줄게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아이가 아직 학교도 들어가기 전인데 그걸 사줄 수가 있나요? 적어도 아이가 운전면허를 딸 수 있는 나이 정도는 돼야, 아무리 빨라도 그때는 돼야 사주지 않겠어요? 아직 유치원 다니는 아이한테 자동차를 선물로 사주면 그 뭐에다 쓰겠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서 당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니 비록 더디더라도 그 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더디더라도 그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은 늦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친구 중에 상습적으로 지각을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약속을 하면 기본으로 1시간은 늦어요. 반드시 1시간 이상 늦습니다. 늘 그랬어요. 근데 그 친구는 꼭 와요. 1시간 지나면 꼭 와요. 그래서 친구들은 다 기다립니다. 아, 얘 1시간 있으면 올 거야. 다 기다립니다. 그럼 1시간 지나면 와요. 올 걸 아니까 친구들이 다 기다린 겁니다. 얘가 뭐 왔다 안 왔다 이러면 못 기다렸겠죠. 근데 얘는 반드시 오니까 친구들도 다 기다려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더구나 제 친구처럼 늦지 않으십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언제나 조급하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당부하십니다. 비록 네가 생각하기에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4절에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멋대로 악한 일을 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의인을 괴롭히고 폭력을 휘두르면서 자기 탐욕을 채우는 자들, 이런 자들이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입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지금은 그런 자들이 힘이 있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보다 강할 수 없고 그들이 아무리 성공해도 하나님의 입김 한 번이면 허무하게 허물어집니다. 그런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런 자들을 부러워하지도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겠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립니다. 내 생각보다 늦어지고 내 생각보다 연기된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삽니다. 어떤 시골 마을에 집집마다 개를 길렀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 이제 지나가다 들렸어요. 거기서 며칠 이제 묵었다가 가려고 그 마을에 있는데 그 집집마다 기르는 개 중에 어떤 집 마당에 개가 하루 종일 그냥 늘어지게 잠만 자요. 보니까 맨날 낮잠만 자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마을에서 그 개가 가장 사냥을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낮잠만 자는 개가 뭐 사냥을 잘하냐 이상해서 물어보니까 작년에 그 동네에 토끼가 한 마리 와서 뛰어갔는데 동네 개가 다 따라갔는데 그 개만 끝까지 토끼를 추적해서 결국 잡았다는 거예요. 다른 개는 다 포기했는데 그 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 사냥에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그 개 주인이 왜 그랬는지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 개는 토끼를 봤거든. 다른 개들은 토끼는 보지 못하고 우리 개가 짖어대는 소리만 듣고 우르르 몰려나와서 어딘지도 모르고 우리 개 뛰는 방향으로 다 같이 뛰어갔는데 토끼를 못 봤으니까 중간에 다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는데 우리 개는 실제로 토끼를 봤기 때문에 끝까지 따라가서 잡았다는 거예요. 믿음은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아, 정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안 해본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크건 작건, 뭐 그런 경험이 많건 적건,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경험해봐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믿는 거 아닙니까?
포기하고 싶어질 때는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 때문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약속을 틀림없이 이루어 주십니다. 늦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비록 우리 생각에 더디더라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하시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만 주시는 은혜의 약속입니다. 기다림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다림은 하염없이 기다려야 하는 기약 없고 근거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한다면, 우리가 지금 공허하거나 불안하다면, 우리가 지금 막막하거나 답답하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 기다림이 결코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더디더라도 기다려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고 결코 늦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의 끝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 두 눈으로 분명하게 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않고 다른 약속을 찾아다니곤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우리 멋대로 조급하게 하나님을 재촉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조금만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조급한 마음을 이해하시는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틀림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도 변치 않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언제나 언제까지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